안녕하세요. 엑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이름이 있을 때 이름을 요즘 뭐 개인정보라고 해서 이름의 뭐 중간 부분을 이렇게 뭐 땡 처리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함수를 모르면 어, 도, 땡, 도, 땡, 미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쳐넣어야 되는 일이 있겠죠. 그렇지만 이것을 함수로 처리하면 한 번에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함수는요, 기억해 놓으세요. replace 함수입니다. 는 자, R E P L A C E 치면 텍스트 문자의 일부, 일부를 다른 텍스트로 대체합니다 하는 내용이 뜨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면 어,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친절하게 방법을 모두 설명해 줍니다. 자, 먼저 어느 텍스트를 고칠 것이냐 하는 것이죠. 자, 도레미, 저는 이 내용을 고치고 싶기 때문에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씨 식스를 고치고 싶다. 다시 돌아가서 쉼표. 자, 위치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대체를 시작할 위치. 저는 두 번째에서 시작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글자. 그리고 개수는 몇 개냐? 레자 하나만 하기 때문에 일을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고치고 싶은 것을 큰 따옴표를 하게 되어 있죠? 큰 따옴표를 해서 저는 땡으로 고치고 싶네요. 큰 따옴표 괄호 닫고 한번 해볼까요? 적용이 되는지. 엔터. 네, 어떻습니까? 중간 글자가 땡자로 변했죠. 자, 그러면 이 밑에 건 어떻게 적용합니까? 자, 여기 핸들을 잡고 드래그를 하세요. 상대 참조돼서 똑같은 함수가 적용이 됩니다. 자, 위치만 이렇게 바뀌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을 이쪽으로 붙여야 하는데요. 자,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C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자, 그냥 붙여넣기 하면 서식이 다 망가지겠죠. 여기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보세요. 우리는 함수가 아니라 값만 붙여넣겠습니다. 값만 붙여넣기 클릭. 자, 이렇게 값만 붙여 넣어졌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함수는 적용되지 않았고요. 요 값만 붙여 넣어졌고 이쪽에는 함수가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필요없는 부분은 지울게요. 자, 이렇게 하면 replace 함수를 통해서 우리는 문자의 일부열을 다른 내용으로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